안녕하세요. 나는 꼬치 동자개라고 해요. 우리 꼬치 동자개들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아주 귀한 물고기들이랍니다. 우리들은 자갈이 깔린 맑은 물에 살아요. 낮에는 돌틈에 있다가 해가 지면 나와서 수생곤충들을 먹으며 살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천을 마구 개발하고 물도 점차 오염돼서 우리들은 사라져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나는 디아크의 마스코트 수달 리디예요. 나는 디아크 앞 낙동강에 살고 있어요. 5개의 발가락 사이에 넓은 물갈퀴와 추진력을 얻기 위한 길고 강인한 꼬리가 있어 낙동강 최고의 물속 사냥꾼이랍니다. 물고기나 개구리, 곤충 등을 먹으며 강가의 바위 틈이나 굴에서 쉬기도.
안녕하세요. 나는 흰수마자라고 해요. 나는 머리 아랫부분에 있는 네 쌍의 희고 긴 수염이 특징이에요. 낙동강 상류 여울 돌 사이에 숨어 살며 주로 수생곤충들을 먹고 살아요. 크기는 비록 작지만 빠른 물살에도 이겨낼 수 있는 날렵함을 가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나는 얼룩새코미꾸리라고 해요. 나는 물의 속도가 빠른 곳의 자갈바닥에 살며 돌에 붙은 아주 작은 식물들을 먹고 살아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우리의 모습을 거의 볼 수 없어요. 물이 오염되고 하천에 물이 줄어들고 있어서 우리